안녕하십니까, 대한전선입니다. 자, 최근에 조금 주춤했었죠, 시장이. 자, 뭐 관세 때문에 시장도 가는 애만 가고 또 눌린 애들 좀 크게 눌리는 그런 흐름들이 좀 나오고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전선 관련주들은 우리나라 에너지 고속도로 요 흐름과 조금 맞물려서 약간 주춤한 상태죠. 뭐 그게 뭐 프로젝트가 없어지는 게 아니라 조금 식었다고 할까, 열기가 그 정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 뭐 조만간에 또 좋은 소식들 나오지 않을까, 일단 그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자, 일단은 전선 관련주들도 굉장히 포지션은 나쁘진 않습니다. 자, LS전선도 많이 올라와 있었고요. 그리고 소형전선들, 아니, 대한전선 소형은 아니고요. 뭐 가온전선이라든가 뭐 KBI 메탈, 대원전선들도 뭐 움직임이 잠깐 눌려 있었다라고 좀 볼 수가 있어요. 자, 일단 구리값이 굉장히 최근에 좀 높죠. 자, 구리가 뭐 금 이상으로 또 굉장히 탄력이 좋은 그런 subject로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자, 구리관세 게다가 50% 이제 발표를 하면서 구리값이 또 한번 오르기도 했어. 7월 9일이죠. 이날 좀 반등했었다, 좀 윗꼬리를 좀 달긴 했었습니다. 자, 오늘 뭐 다시 무난한 반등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 자, 대한전선은 뭐 제가 예전부터 요 라인에서 10,000원 초반에는 뭐 매수, 301선 <clears throat> 이하 매수를 많이 말씀드린 바가 있죠. 자, 장기 투자에도 이 종목은 뭐 2만원은 너끈히 돌파할 것이다 라고 많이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지금 뭐 2만원을 향해서 순항하는 그런 단계다라고 볼 수 있어요. 뭐 사실 올라갈 때 이렇게 올라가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죠? 그냥 탁 오르고 조정 짧게 쭉 오르고 이랬으면 좋겠지만 뭐 어디 주식 그런 움직임이 우리 뜻대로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자, 지금도 충분히 대한전선 이 정도면 시장 대비 강한 모습, 그리고 시장 대비 굉장히 뭐 시장을 선도하는 그룹으로서 손색이 없다. 저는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때 서해안 에너지 고속도로, 요거 제가 많이 강조했던 얘기인데, LS하고 뭐 어떤 11조 수장, 뭐 근데 11조 시장에서 뭐 혼자 다 독식하진 못하죠. 그죠? 뭐 나눠서 어차피 주게 될 겁니다. 또 국가 또 사업은 또 한쪽 몰아주긴 못해요. 또 의심받잖아요, 나중에. 그렇기 때문에 골고루 나눠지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자, 이제 케이블 관련주들이 굉장히 좀 좋은 것들. 첫 번째 아까 말씀드렸지, 구리값이 상승한다는 거, 또 우리나라 또 서해안 에너지 고속도로 이 프로젝트들이 이제 시작된다는 거. 그리고 제일 좋은 건 사실 어떻게 보면 미국이죠. 미국이 워낙 전력망이 노후화돼서 전력망 교체가 있다라는 거. 요게 굉장히 큰 힘이죠. 대한전선도 뭐 미국에 이미 레퍼런스를 잘 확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는 바로 그거죠. AI 데이터 센터예요. 자, 데이터 센터 증설 때문에 굉장히 요새 전력망 개편에 상당히 곤두를 세우고 있습니다. 이 신경을. 그렇기 때문에 케이블 수요는 굉장히 좀 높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돼요. 예. 자, 그러면서 이제 변압기 쪽도 굉장히 좋은 흐름 계속 가지고 왔단 말이에요. 예. 최근에는 뭐 효성중공업이 top pick이죠. 자, 그리고 뭐 작은 종목들도 제가 강조했던 뭐 산일전기도 계속 신고가 가고 있죠. 예. 뭐 제일일렉트릭도 제가 소개해드린 바가 있고, 예. 자, 전선 쪽에서는 제가 대한전선 가장 top pick으로 좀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예. 자, 지금은 매수 포인트가 딱 없죠. 예. 제가 미리 말씀드렸고, 쫓아가시는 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포인트가 여기를 말씀드렸어요. 15,000, 여기 있죠. 요 조정 라인. 예. 기준봉 저가 라인들 있죠. 자, 기준봉을 삼을 때는 여러 가지를 쓰는 뭐 방법도 있지만 가장 좋은 건 뭐냐면, 거래량을 많이 탄, 예, 그리고 세력이 많이 concern한 그런 캔들이 기준봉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자, 요것도 머리든 헤드업봉들이라 의미가 있는 캔들이 얘랑 얘죠. 예, 요거를 중심으로 들어가시면 되죠. 예. 그렇다는 건, 제가 연두색으로 한번 표현을 해볼까요? 예. 자, 요 부분. 자, 요 부분. 예. 자, 여기 종가 부분 있죠. 예, 뭐 한 15,800원이라고 할게요. 15,800원. 자, 여기랑 여기 시가 부분 16,530원이니까 그냥 16,500원이라고 할게요. 예. 자, 여기가 사실은 매수 급소가 되겠죠. 예. 자, 여기 그러니까 위가 아니라 상단이 아니라 하단을 당연히 매수를 해야 되고요. 예. 여기가 굉장히 좀 집중해서 봐야 될 자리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녹색으로 요거를 갖다 놓을게요. 예. 나중에 또 제가 보충 영상 찍을 때 똑같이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자, 이렇게 녹색으로 표현해 놓고, 예. 여기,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단순 저항이 되겠죠. 단기 저항, 여기가 단기 저항이 되고 지금 그렇게 되고 있죠 벌써. 그리고 15,800원은 단기 지지 라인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플랫폼, 예, 플랫폼이라는 거는 어떤 기준을 두고 자, 이렇게 찍는 거예요. 막 삐죽삐죽보다는 거래량을 줄이면서 예, 이제 수렴하는 형태로, 예, 이렇게 나갈 때 에너지가 응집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15,800원에서 그러면 뭐 다 때려 붙느냐? 그렇진 않죠. 예. 자, 요런 데도 한번 볼 필요가 있죠. 자, 여기 저가 부분들이 15,150, 160원 정도 되고 여기 저가 부분이 15,170원이죠. 자, 그렇다는 건 다 이게 우연일까요? 그렇진 않다는 거예요. 예. 자, 이 자리에서 지지력을 분명히 가리키고 있다라는 거는 관리가 된다는 얘기죠. 15,150원 정도. 여기를 2차 매수를 두고 공략하는 방법이 제일 좋지 않나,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자, 이 종목은 근데 제가 여기서 추천드리신 분들은 여유가 있잖아요. 아직 여유가 있기 때문에 좀 미소를 짓고 계실 텐데, 그런 분들은 뭐 이거 이탈해도 팔아도 뭐 상관없지만 이렇게 따라가신 분들은 부담스럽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비중을 너무 크게 태우지는 못할 것 같아요. 그죠? 분할로 잘 태우시면서 천천히 접근하시는 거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상방에서 사셨기 때문에 18,000원 정도에서는 살짝 차익 실현을 한번 하셔야 돼요. 그게 정석이에요. 아, 뭐 놔뒀다 2만원까지 보고 싶은데 뭐 그렇게 하셔도 상관없지만, 그래도 이렇게 18,000원에서 한번 3분의 1이든 절반이든 차익 실현 하시면서 가시는 게 최선의 매매다라고 좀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여러 가지 측면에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서해안 고속도로도 그렇고 AI 데이터 센터, 그리고 구리값 변동성, 그리고 미국 노후화, 전력 노후화 개편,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전선 관련주들은 계속 올해는, 올해가 아니라 한 2, 3년은 계속해서 전성기를 구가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예상이 됩니다. 긴 어둠의 터널을 지나고 이제 2025년은 신정부 들어서면서 주식시장에 꽃이 피고 있습니다. 자, 지금 상승세가 상당히 좋은데 물론 리스크들도 많고 힘든 것도 많은 게 주식시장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함께 큰 돈 버시고 안정적인 수익 거두시라고 제가 좀 준비를 했습니다. 자, 제가 이제 파워스탁의 텔레그램방 초대를 좀 해드릴 텐데 특징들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단타 스윙으로 종목 추천을 해드립니다. 자, 크고 안전하게 먹는 스윙, 그리고 빠르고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는 단타, 이런 두 가지 스타일. 여러분 뭐 두 가지 다 하셔도 되고 골라서 하셔도 되고 또 여러분들 스타일에 맞게끔 제가 종목을 추천해 드리고 있어요. 자, 종목 선정, 그리고 재료들, 그리고 수급, 거래량까지 다 파악한 후에 제가 이제 종목 선정을 합니다. 애널리스트 분들과 함께 종목 선정을 해서 추천을 드리게 됩니다. 단타는 좀 빠르고 짧고 빠르게 좀 진행을 하고요. 스윙은 안전하고 좋은 종목 저가에 사서 이제 슈팅 나오면 파는 좀 큰 수익 낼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텔레그램 방에서 실시간으로 지금 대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실시간 추천주까지 안내해 드려요. 그래서 실시간으로 튀는 종목들 무료하게 절대로 뭐 꼭지에서 추격 매수 시키지 않고요. 그것도 안전한 자리에서 눌림 자리에서 편안하게 매매하실 수 있게 추천주를 드립니다. 실시간으로도. 자, 매수 타점 당연히, 매도 타점 당연히 제공해 드리고요. 그리고 리스크 관리를 위한 손절 라인까지도 체크를 해 드립니다. 그리고 뭐 1차, 2차 매수, 3차 매수, 그러니까 추가 매수가 필요한 시점과 그런 종목들은 또 미리미리 말씀드려서 추가 매수 같은 거 말씀드리고, 상승 재료, 뭐 그냥 사세요 눈 감고 하지 않습니다. 반드시 상승 재료 뉴스를 빠르게 함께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유튜브 영상 업로드 전에 재료 선공개를 해드려요. 그래서 여러분들 잘 알 수 없는 비밀 재료들 있죠. 그리고 기업 내부 자료들, 이런 것들 통해서 제가 재료를 선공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만 공유하시게 제가 좀 부탁을 좀 드릴게요. 그래서 유튜브 구독자 및 일반 투자자 종목 매집 자금 유입 증가 효과까지도 나올 수는 있습니다. 자, 그러지 않아도 다 갈 수 있는 종목만 추천해 드린다는 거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보유 종목들 있죠. 리뷰해드리고 대응 전략 전부 다 꼼꼼하게 챙겨드려요. 가지고 있는 종목들 그냥 믿으세요 이렇게 안 합니다. 어떻게 하고 왜 이렇게 됐고 오늘은 왜 내렸고 오늘은 왜 올랐고 어떻게 될 것이다. 그리고 대응은 이렇게 올 때는 어떻게 추가 매수하고 여기 올 때는 어떻게 분할 매도하고 이런 것들 꼼꼼하게 편하고 쉽게 여러분들 편하게 따라 하실 수 있게 편안하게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쉽고 편안하다는 거 장점입니다. 그래서 개인 보유 종목들 제가 종목 분석 자료 또 가이드라인까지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강력한 파워스탁 텔레그램방 무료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 자, 참여하시는 방법은 뭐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간단합니다. 저한테 문자 한 통만 주시면 됩니다. 여기 번호 있죠? 010-7770-1693으로 그냥 무료방이니까 무료라고 보내주시면 뭐 1번이라고 보내주셔도 되고요. 편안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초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